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탑스핀 포핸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레슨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뭐 탑스핀을 치려면은 뭐 그립을 어떻게 잡고, 백스윙은 어떻게 하며, 뭐 볼 아래에서 두어서 위로 올라간다는 이런 이론적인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앞서서도 여러분들한테 레슨 시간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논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동작이라 하는 거는 머리로 이해하지만 우리 몸속에서의 어떤 동작이 기억화되고 자동화돼야지만이 내 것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번 시간에 우리가 어떤 연습의 드릴을 통해 가지고 자연스럽게 탑스핀이 익혀질 수 있는 그런 연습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앞서 레슨 시간에 언더스핀 백핸드에서 언더스핀 백핸드 발리 동작과 언더스핀 그라운드 스트로크에 대해서 연관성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아마 전습법이라는 연습 방법에 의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공이 바운스 되기 전에 이렇게 스윙을 이렇게 휘두는 스윙 발리를 하게 되는데 이게 탑스핀 발리라고 합니다. 이럴 때 이 스윙 자체가 공을 던져주게 되면 이렇게 쳐올리는 자연스럽게 상향성이 됩니다. 탑스핀의 원리가 뭡니까? 공보다 라켓이 아래에 두고 공의 윗부분을 위로 쳐올리는 스윙이거든요. 그래서 공이 바운스 되기 전에 공을 라켓 토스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쳐올리는 스윙이 한 번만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볼을 치면은 볼을 토스 해주면은 이렇게 휘둘르는 탑스핀 발리의 어떤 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볼을 낮게 던져주는 토스를 앞에서 던져주면은 또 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번은 탑스핀 발리, 한 번은 포핸드 떨어지는 볼을 탑스핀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두 가지 동작이 연관되어져서 탑스핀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윙이 탑스핀 발리에 대한 스윙을 하게 되면은 똑같은 스윙에서 위로 올라가는 상향 스윙의 스피드에 의해 가지고 스핀과 스피드가 결정이 나기 때문에 이런 스윙 자체에 대한 일반적인 이해가 자연스럽게 동작에 의해서 나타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렇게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여러분들 코트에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요, 탑스핀에 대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쌤 필기 끝났는데.
탑스핀 포핸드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마 이번 시간을 통해서 느꼈을 겁니다. 제가 오늘 연습했는 그 방법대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탑스핀을 익히게 되는 것입니다. 동작이라 하는 것은 가장 좋은 동작은 간결하면서도 자연스러운 동작입니다. 우리가 탑스핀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상향스윙입니다. 상향스윙이라는 자체는 공을 낮은 데서 위로 이렇게 쳐올리는 스윙입니다. 앞에 네트가 이렇게 쳐 있으면은 우리가 사람이 본능적으로 공이 낮게 오게 되면은 위로 상향 쳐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했는 그런 연습 방법을 통해 가지고 하시게 되면은 탑스핀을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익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했는 레슨 내용을 가지고 주말에 코트에서 많은 공을 갖다 놓고 한번 연습을 해 보십시오. 분명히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하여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